기업부설연구소 많이 들어보셨죠? 혹시 제조업만 가능하다고 알고 계신건 아니시죠? 유통업과 같은 서비스 업종도 연구소 설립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서비스 업종 연구소 설립을 통해 세액공제와 인건비 지원 프로그램 등 정부 혜택을 받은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더들을 위한 지식창고 킹스클럽입니다. 아직도 서비스 업종이 연구소 설립이 되는 걸 모르셨다고요? 이천십일 년 지식서비스 산업 분야도 연구소로 인정을 받게 되면서 유통업도 연구소를 만들 수 있었고, 이후 이천십사 년에는 출판업이나 영화, 오디오 제작업, 광고업까지 가능하게 되었죠. 그렇다면 연구 내용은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연구소 설립 업무 편람에는 다음과 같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신규 서비스를 창출하거나 새로운 지식을 토대로 신규 서비스를 구축하며 서비스의 품질 향상, 서비스 전달 과정 효율화, 서비스 개발 개선에 필요한 공통지식, 도구 개발 등이 있습니다. 말이 어렵죠? 실제 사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터넷 쇼핑몰 사례입니다. 치열한 유통시장에서 쇼핑몰이 살아남기 위해서 다양한 마케팅 기법을 찾아 우리 쇼핑몰의 최대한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 일련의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얻는 정보로 새로운 마케팅 서비스 개념을 찾고 신규 서비스로 접목시키는 방법도 연구 주제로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병원과 같은 보건 서비스업 사례입니다. 진료 행위 외에 환자 생애 주기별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진료 과정에서 얻은 데이터를 유의미하게 수집하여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하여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개발하는 행위도 연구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물류 유통을 하는 스마트 물류 도입이나 서비스를 회사 맞춤식으로 시스템을 구축하는 일련의 과정도 연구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서비스 업종에서 연구소 설립이 가능합니다. 연구 인력 구성, 연구 공간 구성, 연구 주제를 잘 설정하면 연구소 설립이 가능하고 다양한 정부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정부 지원 혜택은 연구원 인건비의 이십오 퍼센트의 세액공제, 설비 투자 금액의 십 퍼센트 세액공제, 외국인 기술자 소득세 감면, 연구원 연구활동비 소득세 비과세 혜택과 관세 팔십 퍼센트의 감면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서비스 업종 연구소 설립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더들의 지식창고 킹스클럽, 저는 박주연 팀장이었습니다.